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열왕기하 23장 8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요시아 왕의 개혁에 대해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ויבא, ויבא는 בוא, בוא는 가다, 오다, בוא, 오다, 가다의 히필형이니까 데려왔다, 데려갔다. את כל הכהנים, 모든 제사장들을 그가 데려갔다. 요시야가 돌아오도록 했습니다. 어디 있었냐면 מערי יהודה, 그 유다의 도시들, 그 복수형이죠. עיר는 도시고요. 요드가 붙어서 도시들이 되었고 메는 from이거든요. 그래서 유다의 도시들로부터 모든 제사장들을 이제 돌아오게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이제 각 유다의 모든 도시에서 그거를 이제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일종의 이들도 공무원 비슷한 신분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요시야가 돌아오라라고 했고요. 그리고 ויטמא, ויטמא는 טמא, טמא는 이제 unclean, 부정하게 하였다, 더럽혔다, defile 하게 했다. 그가 이 PL형이죠. 강조죠. 강조니까 그가 부정케 했다. את הבמות, 산당들을, 높은 당 산당들을 부정하게 하였다. אשר כיתרו, אשר כיתרו שמה, 거기서 분향하던 곳, 거기서 분향하던 산당을 부정하게 하였다. כיתרו는 קטר, קטר는 make sacrifice smoke, 희생제물을 태워서 연기가 나게 하다, burned하다. 그래서 희생을 잡던 그 모든 곳을 이제 부정하게 더럽혔다, 이제 망가뜨렸다란 말이겠죠. 그리고 הכהנים, 제사장들이 거기서 있어. הכהנים이 요 앞에서 이 단어가 앞에 하고 문장하고 연결되어 있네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거기에서 분향하였던 그 산당들을 더럽혔다, defile하게 했다. 그리고 유다의 모든 도시에서 그 제사장들이 돌아오게 하였다.
מגבע, 게바에서부터 מ는 from이고요. עד באר שבע, 샤바, 벨샤바까지에 이르는 그 지역에서 했다. 그리고 ונתץ, נתצ는 wreck down, pull down, 무너뜨리다, 망가뜨리다. את במות השערים, השערים, 문에 있는 במות를 그가 부수어 버렸다. נתצ는 방금 보셨듯이 부수어 버리다. 문에 있는데 어떤 문이냐면 אשר 그것은 פתח שער יהושע שער העיר. 아, 예. 여기까지 보면은 요수아 그 우두머리 governor, 그 지도자, 우리로 말하면 시의 지도자면 시청이죠. 그래서 시 그 지도 예, 아니 시장 같은 사람이죠. 그래서 요수아 governor의 지도자의 문, 요수아의 문의 입구 פתח, 페타에 있는 문에 있는 산당을 부수어 버렸다. 산당이 산에도 있었지만은 높은 산에 여기저기도 있었지만은 도시의 입구에 산당이 있었네요. 그래가지고 이 도시에 들어갈 때마다 요수아의 그 승리의 문에서 산당에게 그 우상숭배, 귀신숭배, 뭐 그런 것을 하게 하도록, 바알 숭배 이런 걸 하도록 했죠. 그걸 부수어 버렸습니다. אשר על <clears throat> 그것은 על 어디에 שמאל, שמאל은 왼쪽, איש, איש 남자, בשער, שער은 게이트, העיר 도시의 문, 도시의 문 שער ב는 어디에? שער는 게이트고요. 도시의 문에, 그 도시의 문에 사람 옆에, 사람 왼쪽에, 볼까요? 왼쪽 그 문 어기의 성문 왼쪽이라고 했네요. 왼쪽에 있는 그거를 이제 산당을 부숴 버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시아 왕 직전까지 이 산당이라는 것이 도시마다 있었는데, 도시의 산들마다 있었는데 산들뿐만 아니라 문 입구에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אך, אך는 surely 정말로, howbeit 그런데 이렇게 됐죠. 그런데 또 뭐 참으로 לא יעלו כהני 않았다. לא는 정말로 않았다. יעלו 올라가다. 그들이 올라가다. עלה는 올라가다. כהני, כהני는 제사장들이 הבמות, הבמות의 제사장들, 그러니까 산당의 제사장들은 올라가지 않았다. אל מזבח אדוני בירושלים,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여호와의 제단, 주님의 제단에는 올라가지 않았었다. 당연하죠. 이때까지 산당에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을 그 성전에 있는 그 제단에는 올라가면 안 되죠. כי 이는 אם, כי im은 여기서 연결되거든요. im은 if고요. if인데 이게 כי im은 그러나 단지로 이제 כי가 therefore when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단지 이렇게 해석이 כי im이 붙어서 해석을 되고요. אכלו, אכלו는 그들이 먹었다. אכל은 그들이 먹었다. מצות, מצות를 먹었다. מצות는 맛있는 unleavened bread, 무교병, מצות 맛이 정말 좋아서 מצות 무교병들을 먹었습니다. בתוך 그들 사이에 있는 אחיהם, אחיהם은 אח가 형제거든요. 그들의 형제들에게 있는 그 무교병은 그들이 먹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다 이제 그 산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 제사장들을 다 불렀잖아요. 불러가지고 너희들은 제사는 그 주님의 그 제단에서 제사는 지지 마. 하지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밥을 안 주면은 다 다시 돌아가가지고 산당 짓고 산당에서 백성들에게 제사밥 먹고 할 건데 그거를 못하게 그 מצות를 먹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했고요. 바티메, 바티메는 담메, 담메는 부정케 하다. 예, PL형이죠. PL형이니까 강조 3인칭 단수. 그가 부정케 했다. את התופת אשר בגיא 그 다음에 בן 힌놈, 힌놈의 아들의 בגה는 골짜기, 골짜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있는 토페트를, 하토페트를 부수어버렸다. טמא죠. טמא 부수어버렸다. Defile 하겠다. 토메는 예루살렘의 남쪽에 있는 토페트라는 곳이다라고 했거든요. 그 토페트라는 곳에서 10절 잠시 한번 볼까요? 10절은 도벳이라고 했네요. 도벳, 예루살렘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있는 도벳이라고 성경이 이렇게 번역이 되네요. 도벳을 부정케 하였다. 그리고 לבלתי, לבלתי는 not except라는 뜻이죠. 하지 않도록. להעביר, להעביר는 עבר, עבר는 지나가게 하다. איש 사람이 지나가게 하다. את בנו ואת בתו, 그의 아들 בנו, בנ에 오가 붙었고요. 또는 <clears throat> בתו, בתו는 그의 딸, 그의 딸을 사람이 불에 지나가지 않게 하였다. 자식들을 우상에게, 몰렉에게 이제 산채로 집어 던져버리는 그런 우상숭배를 하였잖아요. 그렇죠? באש 불 속에 למולך 몰렉에게 대하여, 몰렉신에 대하여, באש 불 속에 아들이나 딸을 던지지 못하게 하였다. 그 어떤 음모론 같은 걸 들어보면 일루미나티 이런 사람들이 지금도 이제 그 이제 아이들을 잡아가지고 산채로 그거를 마취를 시켜서 희생 죽이고 그 다음에 희생 제물을 드리는 그런 의식을 한다는 그런 음모론도 있죠. 그게 몰렉에게 드리던 그 우상숭배, 중동 지역에 있는 우상숭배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11절 말씀. <clears throat> וישבת, וישבת는 שבת, שבת는 씻사다, 씻다다, rest, 쉬다. שבת는 이제 안식하다 이런 뜻도 되잖아요. 그쵸? שבת, 안식. 근데 그가 이제 그만 스톱하게 했다. 이제 ישבת, 스톱, 리무브 했다. 없애버렸던, 스톱하게 했다. את 무엇을? הסוסים, סוסים, סוס은 말이고요. סוס임은 말들, 문법책에 많이 나오는 단어죠. הסוסים 말들을 없애버렸다. אשר 그것은 נתנו, נתנו는 נתן 주다라는 뜻이죠. 그들이 주었다. מלכי יהודה, 유다의 왕들이 이렇게 주었던 그 말들을 제거해 버렸다. לשמש, לשמש는 태양을 위하여. 그러니까 태양신 숭배를 위해서 그 말수레가 있었거든요. 그것이 볼까요? מבוא, מבו는 מבו는 מי는 from이고요. 어디에, בו는 여기서는 부정사용인데 가다라고 해석이 안 되고 בו가 이제 entrance 입구라고 해석이 되었고요. 입구에 בית אדוני 그 주님의 성전의 입구에다가 태양신을 위하여 이렇게 말들이 있었고요. אל לשכת, אל משכת, אל은 어디에, לשכת는 chamber 방이 있는데 그 נתן מלך, 나탄 멜레크라는 chamber 방이 있고요. השלישי, שלישי 이게 이제 23장 11절 보면은 이것이 뭐냐면 네탄멜렉의 방들에 그것이 아쉐르가 그것이 있었단 말이죠. 잠시 볼까요? אשר בפרברים פרברים court פרברים은 definition פרברים court 뜰이죠. 뜰에 있었다. 그것은 뜰에 있었는데 그리고 ואת 그리고 그 מרכבות는 מלאכבה 그 병거죠. 멜라카바의 그 병거들이죠. 그 병거들을 השמש שרף 그 태양의 병거죠. 태양의 병거를 שרף 불태웠다. באש באש는 불로서 태워버렸다. 그러니까 여기서 11절의 말씀이 뭐냐면은 그 유다의 전 입구에, 그러니까 성전 입구에 태양신의 chariot 병거가 있었다. מלאכות 병거들이 있었다. 복수형이니까 מלאכבות 그리고 그 말들은 치워버렸고요. 병거들은 이제 치워버렸고 그 이제 그거는 불태워버렸다. 병거들은 불태워버렸다 했죠. 병거가 이게 상당히 비쌀 텐데, 병거가 이게 비쌀 텐데 태양신 숭배를 위해서, 그러니까 태양신을 섬기니까 태양신이 타고 다니는 병거도 이제 자가용도 놔둔 거예요. 너 태양신께서 이것을 타고 오시라 이러면서 그 병거들을, 태양신 병거 מלאכות השמש 태양신에 대한 그 병거들은 이제 태워버렸고요. 태양신 숭배의 그 말들은 치워버렸어요. 예, 치워버렸어요. 그 다음에 ואת המזבחות 그리고 무엇을 altar들을 מצבה는 제단이죠. אשר על הגג עליית אחז אשר עשו מלכי יהודה. 요 보면은 이게 유다의 왕들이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았죠. 만들어 놓은 유다의 예후다의 왕들 말라크가 아쉐라슈 그들이 만들어 놓은 아하즈의 알리아트, 알리아트가 방이거든요. 방에 지붕에 제단을 만들었어요. 바베큐 그릴도 아니고 방에다가 제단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 제단 위에다가 이제 우상숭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ואת 또 무엇을 המזבחות 그것도 제단들 אשר עשה 므낫세, 므낫세는 요시아 왕의 아버지죠. 그 므낫세가 만들었던 그 제단들 복수형이죠. 제단을 בשתי, בשתי 둘, 둘이고요. 둘 비셰테죠. 비는 전치사고요. שתי는 둘, 두 개의 חצרות 두 개의 뜰에, 두 뜰에 있는 <clears throat> בית אדוני 성전의 두 뜰에 있는 그 제단을 נתץ, נתץ는 부수어 버리다. המלך 그 왕 요시아를 말하겠죠. 요시아 왕이 부수어 버렸다. וירץ, וירץ는 pulverized 가루로 만들었다. 이렇게 써놨네요. רוצ는 break down, run 달리게 하다, 갈아버리다 뭐 이런 뜻도 되겠네요. 그렇죠? 달리다라는 뜻이 רוצ인데요. רוצ에서 달리게 했다. משם 거기에서 והשליך, והשליך는 שלח, שלח는 던져버렸다. Cast out. 히필형이죠. 그가 던져버렸다. את עפרם, עפרם 그들의 가루들을, 먼지들을 עפרם 가루들을 עפרם אל נהר, אל נהר은 강이죠. 기드론, 기드론의 강가에다가 그 가루를 다 던져버렸다. 굳이 비유를 하자면 경상도에 있는 절들은 불태워서 낙동강에 버렸고, 서울에 있는 우상숭배의 제단들은 뭐 무당의 제단들은 한강에다가 불태워서 버렸고 뭐 그런 얘기죠. 요시아 왕이 실제적으로 행동하는 왕이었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만든 모든 제단들을 다 불태웠습니다. 아마 요시아의 상급이 어느 왕보다도 더 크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